부자되기 프로젝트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여섯 시 삼십 분 사십일 초 사십이 초 흘러가고 있고요. 어, 여러분께 오늘 생활 경제에 관한 이야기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또 연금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를 했는데, 어제는 조금은 기본적인 연금이었다면 오늘은 투자에 관련한 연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신 분은 김민영, 김문영 대표님이라고 합니다. 김문영 대표님은 현재 재무설계 및 은퇴설계 그리고 보험대표 사이트는 인슈머에서 대표직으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께 오늘도 좋은 정보와 좋은 이야기 준비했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은 정보 받아가셔서 실제 생활에서 정말 그 필요한 그런 것들이 됐으면 좋겠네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바람이 조금 불어서 그렇지 좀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어, 예, 아까 사회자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저도 굉장히 이런 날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네,
그죠. 날씨가 참 걷기도 좋고 마음이 좀 여유로워지는 그런 날씨인 것 같은데 그래도 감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추우니까.
네,
오늘도 이제 그 많은 이야기 준비해 오실 텐데 어제 저희가 연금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같은 연금이긴 하지만 좀 투자에 관계된 그런 연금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근데 어제 그 청취자분들 중에서 질문이 한 몇 가지가 왔는데 그 질문 중에 한 가지가 먼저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어떤 질문이 많았냐면 우선 국민연금도 있고 우리가 말한 연금도 있고 지금 뭐 연금의 종류가 같은 게 아니냐, 어떤 거냐, 이런 질문이 우선 어저께 들어오셨어요.
음, 네네.
그런 부분 먼저 우리 김문영 대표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나라에는 이 연금에 관한 이 보장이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아, 삼 층이요?
네.
예.
즉, 가장 하단부에 있는 이 국민연금하고요.
예.
그리고 중간부에 있는 기업연금, 그리고 상단부에 있는 개인연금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네. 보통 이제 많이 흔히 아시고 계시는 게 이제 국민연금하고요.
예.
그리고 어, 직장에서 이제 나중에 퇴직으로 퇴직할 때 받을 수 있는 퇴직연금을 많이 알고 계시, 계시고 계십니다. 네.
그렇죠.
어, 이제 월급을 받게 되시면은 한 번씩은 다 했던 공감했을 만한 그런 예- 어, 얘기를 해드리면은 딱 월급 통, 월급 급여 명세서를 받게 되면은 이상하게 이렇게 세금이 많이 나가잖아요.
예. 예. 그죠. 세금이 <laughs> 너무 많이 나가죠.
네. 네. 그 중에 일부분이 바로 이 국민연금이 이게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아, 국민연금이요?
네네.
그냥 원천징수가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즉, 이 국민연금은 이제 국가에서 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기업연금은 이제 회사에서 따로 준비를 해두는 거고요.
예.
그리고 가장 위에 있는 개인연금은 이제 직접 제가 준비를 하는 것이죠.
아, 본인이.
네네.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나 돼 있는데 우리가 뭐 개인연금 따로 준비할 필요가 있나요?
네.
어, 일단 보통 이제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어, 관심이 있으신 분, 분들께서는 아, 이건 내가 못 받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예. 아, 왜 그렇죠?
어, 보통 이제 우리나라 굉장히 이게 참 안 좋은 거지만은 참 일 위가 많아요.
예. 음.
뭐 교통사고율 일 위도 있고요.
예.
또 안 좋은 게 또 초고령화 사회 일 위, 그리고 저출산율 일 위도 있습니다.
어. 예.
보통 이런, 이러한 인구 구조를 보게 되면은 어, 제가 나중에 이제 받을 수 있는 돈은 굉장히 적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왜 그런 걸까요?
어, 이제 물론 이제 우리나라 국민 구, 국민연금에 대한 구조를 말씀드리면은요.
예.
어, 이제 제가 낸 국민연금이 제가 노후에 받으면 이제 상관이 없겠지만은 현재 지금 노인분들께 지금 아, 부양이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예. 음.
즉 인구는 줄어드는데 노인분들이 많이 늘, 늘어나게 되면은 즉 제가 이제 저희 때가 이제 늙게 되면은 경제활동 인구는 적기 때문에 돈을 받을 수 있는 어, 그 금액이 매우 작아지게 되는 것이죠.
예. 음. 음. 아, 받아야 될 사람은 많아지는데 줄 사람이 적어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국민연금은 정말 뭐, 정말 뭐 어떻게 정말 최소한의 그게 되겠고 기본 생활을 하려면 우리가 따로 준비를 해야 되는 거군요.
네네. 네. 네네.
사실 퇴직연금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사실적으로.
네.
아, 그래서 오늘 내용은 어쨌든 그런 내용과 함께 포함해서 투자에 관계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